구속사적 짧은 강의.
행복해 지려면?
탐심이 궁극적으로 예, 십계명을 다 총괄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총괄하는데, 자, 이 탐심이 근데 뭐예요? 이웃의 것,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그랬거든요. 예. 자, 그러니까 이게 뭐, 이, 이게 뭐가 들어가 있느냐면 여기 안에 탐심 안에 예, 가장 가까운 가까운 지인과 이웃과의 비교의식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비교의식이. 이게 지금 죄악을 마병대처럼 몰고 가버린다는 겁니다. 자, 더 아주 쉬운 얘기를 들을게요. 자, 여러분이 지금 무인도에 갔어요. 무인도. 이제 무인도에 혼자 간 거예요. 혼자. 자, 무인도 혼자 갔습니다, 여러분. 거기 탐심이 일어납니까? 무인도 갔는데, 아, 나는 무슨 명품백 뭐 있습니까? 샤넬 뭐 이런 거 나 꼭 들고 다녀야지. 여러분, 그런 사람이 있어요. 무인도 갔는데? 예. 얼굴을 볼 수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무인도 갔는데, 무슨, 뭐, 뭐 있어요? 또, 샤넬 뭐, 뭐 있죠, 뭐 있죠? <laughs> 뭐, 그런, 아, 명품 아니면, 아니면. 아니, 무인도 갔는데, 아, 난 비엠더블유, 뭐, 뭐가 제일 비쌉니까? 아, 제일 비싼 그 차! 난 그 차를 탈 거야! 이런 사람 있어요? 그럼 그런 사람 없습니다. 무인도 가면. 그러니까 모든 인간의 탐심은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지, 어, 되는 거예요. 이런 비교식은 먼 나라, 먼, 먼 사람, 이게, 먼 사람들은 나한테 하나도 비교식이 안 돼요. 이런 무슨 뭐 어디 몰디브의 어떤 거기 가장 큰 부자가 좋은 차를 탔더라. 뭐 기사가 났어. 그럼 여러분, 어, 그 사람은 그렇게 좋은 차를 탔는데 나는 왜 좋은 차를 못 타는 거야? 막 열등감 느끼지 않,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멀어요. 잘 몰라 또 이름도 모르고. 그럼 여러분 그게 비교의식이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은 자기하고 지금 알고 있는 지인과 이웃들과 자꾸 비교해서 거기서 스스로 행복을 망쳐버리는 거예요. 이웃의 집을 탐내고 있는 거죠. 가까운 사람, 가까운 사람 안에서 그렇게 됩니다. 자, 이게 다 어디서 시작된 거예요? 아까 창세기 삼 장에 선악과를 따먹는 하나님 노릇에서 진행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떻게 여러분 구체화되냐면, 이것도 이제 여러분 진짜 지혜인데, 자, 이 탐심이 여러분 어떻게 구체화되냐면요, 여러분 이게, 이게 잘 보세요. 수치화되면 극대화됩니다. 수치화되면 이게 극대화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다 멸망의 길이에요, 여러분. 지금 세상 사람들이 다 이거 수치화하는 겁니다, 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야, 교회 안에서 자, 경쟁, 비교식을 한대. 교회 안에 아는 지체들이 이제 나도 모르게 경쟁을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경쟁을 제가 지금 제안하는 대로 하면 하나도 열등감 안 느끼고 하나도 우월감이 없어요. 자, 뭐, 예를 들어서, 자, 자, 너하고 나하고 누가 예수님의 인격을 더 닮는지 경쟁해보자. 그런 경쟁을 열심히 하세요, 여러분. 수치가 안 되거든요. 그 인격이 오, 뭐 수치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런 경쟁은 괜찮아요. 비교식도 안 느끼고 가까운 이웃끼리 열심히 해보세요. 막, 야, 우리는 하나님을 더 닮아보자. 수치가 안 돼요, 수치. 뭐, 이 평가가. 자, 그런데 보세요. 돈으로 하자.
그때부터 엄청난 비교의식과 이웃을 다 죽여버리는 일들이 생깁니다. 이 돈이 이제 나오면. 자, 목회 세계는 뭐예요? 교회 몇 명 모이냐? 그러면 다 서로, 그래서 우리 개척교회 목회자들은 절대로 하지 않는 질문이 있어요. 몇 명 모입니까? 이거 절대 질문 안, 안 합니다. 왜? 수치화하면 비교의식이 생겨서 갖고 있던 행복도 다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탐심이 앞사람을 수치, 숫자, 돈 하다못해 요즘은 또 뭐예요? 키. 너 키가 몇 센치야? 그럼 그 사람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냥. 근데 여러분 성경 보세요. 관계를 파괴하면, 하나님 관계, 이웃 관계를 파괴하면 관계론적 권위죠. 지옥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탐심 때문에, 탐심이 결국 뭐예요? 아까 가까운 이웃이라는, 가까운 지인이라는 이 개념으로 들어와서 거기다가 수치화를 딱 했다, 여러분이. 예? 여러분 가까운 가족과 여러분 알고 있는 지인과 아니면 가까운 뭐 교회 공동체 다락방 안에 어떤 집사님과 지체들하고 이게 얘기를 하다가 그걸 수치화해버린다. 어, 돈을 매달 얼마 버세요? 딱 이랬다가 그게 뭐 오백이다, 뭐 천만 원이다 이렇게 나와버렸다. 그럼 난 그때부터 그냥 막 열등감에 시달려가지고, 예. 내가 그냥 스스로 죽어나가는 거예요. 열심히 경쟁하세요. 다른 거 뭐야? 예수님의 인격 누가 많이 닮은지 해보자. 수치화가 안 돼요. 수치화. 어? 예. 와, 우리 하나님처럼 뭐 이렇게 살아보자. 열심히 경쟁하세요. 그런 거는. 그런 건 서로 열등감, 우월감 하나도 안 생겨요. 근데 거기에 이제 돈. 제가 예전에 했던 이제 이게 제 회개죠. 회개로 반응할 수밖에 없는. 큐티를 어, 일주일에 몇 번 했습니까? 네. 큐티를 한 달에 몇 번 빠졌습니까? 수치화했죠? 아, 열등감을 많이 심어준 거예요. 네, 몰랐어요. 아니, 복음을 알았으면 그걸 안 했겠죠. 네, 그때 열심히 그거 했습니다. 진짜. 요즘은 절대로 안 물어봅니다. 저 요즘 최근에 아는 분들은 제가 이제 어, 큐티 어, 몇 번 빠졌어요? 뭐 물어보면 옛날에 많이 물어봤어요, 그거를. 아, 여러분 수치하면 결국 관계를 파괴해버리는 거예요. 이만만한테 지는 겁니다. 기, 어, 마병대한테. 황충한테 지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도 얼마나 수치화합니까, 지금. 그걸로 우열을 가리죠. 우월감, 열등감. 다 죽어나가는 거예요, 관계가 지금 다. 전도도, 전도 몇 명 했어? 그러면 이제 그게 완전 수치화돼서 전도를 했는데 마지막 결론이 관계 파괴가 되는 거예요. 우월과 열등감으로 가니까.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죠? 이 이만만, 황충, 황충보다 더 강력한 이 이만만의 마병대를 이기려면 어떻게 됩니까? 예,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이 모든 여기에서 벗어나려면, 이 탐심이라는 엄청난 이거에서 이제 벗어나려면, 자, 어떻게 되냐? 예, 뭐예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자족. 이게 내게 능력 중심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이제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 만족. 예. 이 자족과 만족으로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